엄마야. 어, 웬일로 계산이 똑부러지겠네.
<laughs> 봤죠? 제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등장하려고 딱 계산한 거라니까요.
아휴, 아,
아, 씨.
왜 실물이 더 낫네? 에? 아, 가방 내리놔. 가방 내리놔.
와, 엄청 깔끔하네.
뭐야? 경찰입니까? 선생님은 아무것도 몰라.
예, 씨. 모자도 명품인데요?
아, 네, 앉아 있어요.
아.
어우, 작가라 그런지 필체 죽이는데요? 아, 벌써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
마! 읽지 말고 가져온나? 읽지 말고 가져와.
그거 이리 주세요.
걱정하지 마세요. 아무도 안 줄라니까.
아니 이게 지금 무슨...
이렇게 죽어버리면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지 않아요?
지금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?
자살로 나가는 거 막아줬더니 고맙다고 못하고 이 새끼가.
그걸 어떻게... 당신들 정체가 뭡니까?
우리? 우리 정체가 뭐냐? 뭐 마술사쯤으로 해둡시다.
저한테 찾아온 목적이 뭐죠?
죽음을 코앞에 둔 사람한테 흥미로운 제안 하나 해보려고요. 그 명색이 책도 쓰고 뭐 유명한 그 뭐야 유명한 사람 그 인프 인프 아, 뭐 인플루언서인데 이대로 죽긴 아깝잖아요.
인플루엔서입니다.
예? 이왕 죽기 전에 우리랑 게임 하나 합시다.
어떤...
매트릭스 같은 거 아닙니다. 현실이에요, 현실.
네오랑 모피어스야.
어때요? 궁금해요? 여기 빨간색 약을 먹으면 수완 씨가 덮고 싶은 사실들에 대해서 수완 씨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다 잊게 됩니다. 관련된 증거 역시 모두 사라지게 되죠. 먹는 즉시 바로. 반대로 이 파란색 약은 수완 씨가 저지른 일들에 대해서 수완 씨의 머릿속에서만 완전하게 지워지게 됩니다. 뭐 물론 다른 사람들은 다 기억하겠지만.
파란 약은 그럼...
대신 수완 씨는 진정으로 결백해지는 거죠. 뭐 물론 좀 피곤해지긴 하겠지만.
무슨 말도 안 되는...
믿고 말고는 당신 몫이에요. 그럼.
어제 분명 뛰어내렸다고 했는데 설마 그것까지도?
네, 선생님.
아, 저...
아유, 선생님, 이거 죄송해서 어떡해요?
예?
소미가 크게 넘어져서 당분간 학교 가기 힘들 것 같아요.
아유, 아닙니다, 어머니. 제가 죄송하죠. 그럼 소미 상태는 지금 어떻습니까?
한두 군데 골절되고 그래도 크게 이상은 없다는 것 같아요.
아휴, 그래도 크게 안 다쳐서 정말 다행이네요, 어머니.
학교 못 보내는 건 어떡하죠?
아, 몸 회복이 우선이죠.
저 어머니,
네?
혹시 괜찮으시다면 제가 잠시 자택으로 방문해도 괜찮을까요?
네, 당연하죠. 안 그러셔도 되는데.
그래도 소미 아픈데 선생된 도리로서 병문안은 가봐야죠. 마침 근처라 금방 가겠습니다.
요즘 세상에 선생님 같은 분이 다 있네요.
아유, 아닙니다, 어머니. 그럼 금방 찾아뵙겠습니다.
어, 선생님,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너무 감사해요.
너무 걱정이 돼서요. 소미는 어디에?
이쪽으로.
아, 그리고 이거 약수한데.
빈손으로 오셔도 되는데 이런 걸 다. 마음이 너무 따뜻하셔, 정말.
아닙니다. 들어가도 괜찮을까요?
아, 소미가 막 잠들어서 깨우지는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왜 안 들어오세요? 어, 진짜.
어, 쌤. 여기는 웬일이에요?
어, 다쳤다는 소리 듣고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.
아, 그만 계단에서 굴렀는데 이렇게 됐지 뭐예요. 아, 저 기말고사 어떡하죠, 쌤?
아, 기말고사가 문제야.
그거는 걱정하지 말고 일단 회복부터 하자. 그래도 많이 안 다쳐서 다행이네.
그래도 걱정해주러 여기까지 와주시고. 애들한테 자랑해야겠다.
아유, 민망하게. 그럼 소미도 봤으니까 저는 이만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
주스라도 한 병 드시고 가시지.
아, 맞아요. 좀만 더 있다가요.
집에 일도 있고 해서요. 아, 중간중간 연락 잘하고.
네.
그럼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, 어머니.
선생님,
네.
소미가 선생님 정말 많이 따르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.
선생님 나온 서울대학 꼭 들어가서 선생님 같은 작가 되겠다고.
어머니, 소미 서울대 갈 수 있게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. 제가 그렇게 만들 거예요.
그럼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 밤길 차 조심하시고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 진짜였어, 이 미친 새끼들. 와, 도대체 뭐하는 새끼들이야, 씨발. 어, 야, 뭐하냐? 형이 지금 졸라리 좋은 일이 하나 생겨가지고 술 한잔 해야겠는데. 아, 내가 쏠게, 이 씨발. 형이 십 차까지 쏜다. 뭐? 아가씨? 아유, 씨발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. 뭐야, 이 새끼들. 나와!
만능이랄까요? 이것보다 잘 되는 약이 없어.
괜찮네요.
이제 그럼
조금 더 챙겨 넣었어요.
저희도 챙긴 게 하나 더 있긴 한데.
분명 그때 태웠잖아.
병신새끼. 최면도 가는데 그거 하나 못 속이겠냐?
말했잖아요. 우리는 마술사라고. 이제 볼일도 다 본 것 같고. 그럼 이만.
아이씨.
저 어머니, 소미야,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죠?
선생님.
소미야, 그때 일은 정말 다 실수였고 오해야. 어?
선생님. 죽지 않고 살아줘서 정말 다행이에요. 저는 당신 얌전히 죽게 놔둘 생각 없어요. 자.
소미야, 선생님이 잘못했어. 선생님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. 그거 선생님이 잘못한 거 맞아. 진짜 한 번만 용서해주라. 선생님 진짜로 그 약 못 먹겠어. 선생님이 그 약 다시 먹어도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. 나 너무 고통스러워. 한 번만 용서해줘. 선생님 다시는 다시는 안 그럴게. 정말로 죄값 치를게. 소미야, 소미야 한 번만, 한 번만 용서해줘.
다시 선택하세요.